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저녁 예배에도 모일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참 처음 저희가 영상 예배를 첫날 드렸을 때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때가 아마 수요일부터 영상 예배로 드렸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셨지요. 여기 앉아 계셨던 우리 사모님이나 다른 전도사님이나 그런 분들도 같이 예배를 드리시면서 우셨고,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시면서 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영상 예배가 한 주 한 주 계속 드려지면서 거의 근 삼 개월이 지났는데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주일 저녁 예배 또한 함께 모여서 예배하게 하신 것은 너무나 감사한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감사한 일이고 영광 올려드려야 될 일입니다. 분명히 이 마음 가운데 감회가 새로우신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한 주 한 주 지나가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고 이 예배가 계속해서 이 감회가 새롭고 감격스러운 예배가 될 것인가, 아니면 또 나도 모르게 타성에 젖어서 나도 모르게 그냥 일상과 같이 어떻게 보면 의무적으로 예배를 드리지는 않을까, 이런 마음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들었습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참 우리 이 한국교회, 조국교회는 수많은 예배가 있지 않습니까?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주일 저녁, 새벽 예배, 또 구역 예배까지 이런 수많은 예배들을 드리면서 이게 정말 축복되고 감사한 것은 분명한데 사실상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무슨 예배가 이렇게 많아? 주일만 있으면 되지. 주일 성수라는 이름을 오해해서 주일만 성수한다, 주일만 예배한다, 이러한, 이러한 생각으로 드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또 어떻게 보면은 내가 직분을 맡았으니까 예배는 드려야겠는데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오면서, 오시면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수억의 그 인구 중에서 하필 목회자의 가정에 자라나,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물론 지금은 너무나 감사한데 그 제가 어렸을 때에는 그것이 하필이라는 느낌으로 들어, 들어왔어요. 왜냐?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좋든 싫든 억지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른 예배, 뭐 모든, 모든 예배에 다 참석해야 되고 계속 똑바로 앉아 있어야 돼서 그 예배만이냐? 저희 어머니가 또 막 세미나나 어떤 기도원 같은 데를 많이 가, 다니셨어요. 그때는 어린이집이라든가 뭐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저를 계속 데리고 가서 다니셨죠. 저는 어머니를 따라다니면서 뭐 기도원이든 세미나든 그 몇 시간 동안 하는 걸 이박 삼일 계속 하면서 얼마나 그 아이가 지루했겠습니까? 저는 그 기도원 바닥에 돌아다니는 개미를 잡아가지고 반으로 딱 쪼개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저를 어렸을 때 봤을 때 과학자가 될 줄 알았다고 합니다. 예, 개미를 하도 이렇게 유심하게 쳐다보고 너무 할 게 없으니까 예, 너무 지루했었습니다. 그랬던 본인이 제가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아, 이 예배라는 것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는 모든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은혜로운 일인가를 깨닫게 하여 주셨고 지금도 계속해서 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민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여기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어떻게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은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그 예배에 대해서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우리의 올바른 자세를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은 이 유월절 예배를 드립니다. 이 유월절 예배를 드리는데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의 시국이 어떠했습니까? 아주 엉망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하스 왕. 아하스 왕은 누구, 어떤 이름하고 많이 닮았나요? 아합. 이스라엘의 그 악명 높은 아합과 이스, 이사, 이세벨, 그 아합과 관련되어진 그 가문의 아하스 왕이, 아하스 왕인데 그 아하스 왕은 어떤 왕이었냐? 남유다 왕은 웬만하면 그래도 하나님을 떠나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 아하스 왕은 남유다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바알 신상들을 세우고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게 하고 또 자기의 자녀들을 몰렉이라는 신에게 불살라 바치고 이런 어마어마한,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나도 마음 아픈 짓을 많이 자행했어요. 그런데 국외적으로는 또 어떠한 시국이었느냐? 그 어떤 그 앗수르 제국이 팽창했던 시기였어요. 아시리아 제국이 강대해지고 그 북이스라엘 왕국은 이미 비씨 칠백이십이 년경에 멸망하게 된 거죠. 지금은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남유다마저도 이제 그 앗수르 제국이 침공하기 일보 직전인 거예요. 거의 뭐 선전포고 내려졌다시피 한 그러한 시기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딱 이것만 봐도 신앙적으로는 타락할 대로 타락해 있고 또 국외적, 외교적, 정치적, 사회적으로는 너무나도 혼란스러웠던, 혼란스러운 그러한 상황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시기에 왕이 된 히스기야, 부임하자마자, 자기가 왕이 되자마자 한 것이 제일 먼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모든 우상들을 다 부셨어요. 자기 아버지, 이게 부전자전이라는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아요. 자기 아버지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 왕은 그 우상들을 다 부시고 성전을 더럽게 된 것을 다 깨끗하게 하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중단되었던 제사와 예배를 다시 회복하는 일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알았던 거예요. 자기의 민족과 자기의 나라가 지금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아파하고 힘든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실패해서 왔구나. 이것을 깨닫고 백성들에게 선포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예배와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도 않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 우리를 이렇게 고난 가운데 처하게 하셨다. 이제 우리가 정신 차리고 다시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할 것이다. 이렇게 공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히스기야 왕은 그 신하들과 함께 유월절 예배를 드리고자 준비합니다. 이 유월절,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오늘 새벽에 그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 유월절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로부터 해방하시기 위하여서 당신의 어마어마한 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베푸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 유월절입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날이고 엄청나게 날마다 날마다 기억해야 할 날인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 유월절이 이스라엘 가운데 제대로 행해졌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속히 떠나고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예배와 그 마음과 삶을 다 잊어버리고 신속하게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와 자기 자신의 어떤 가족들이나 그런 자기의 정욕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민족으로 변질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영적으로 메마르고 황폐한 상황에 히스기야 왕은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유월절 이 예배를 회복하고자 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히스기야 왕은 사람들을 보냅니다. 자기의 이 보발꾼이라고 하죠. 그 사자들을 보내어서 예배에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뭐냐면 남유다에만 사람을 보낸 게 아니에요.
어디에도 보냈느냐? 북이스라엘에도 사람을 보냈어요. 이미 지금 앗수르 제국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고 다 포로로 끌려가 버리고 남아있는 소수, 소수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사자를 보내어서 이 예배에 초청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라고 지금 히스기야가 말을 전하고 있습니까? 삼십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아멘. 이렇게 히스기야가 이제 그 북이스라엘에 다 멸망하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왕과 귀족들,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끌려가 버렸어요. 남아있는 사람들은 가난하고 어렵고 무언가 어떤 경쟁력이 없는 사람들만 남아있었어요. 그리고 전쟁 후에 남아있는 그 땅이 과연 막 비옥하고 풍성한 땅이었겠습니까? 아니죠. 자기의 아내도 끌려갔을 수도 있고, 자기의 남편이 끌려갔을 수도 있고, 자기의 자녀는 전쟁으로 죽어 있었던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황폐케 된 땅, 그런 것들을 바라보는데 멀리서 사자가 오는 거예요. 멀리서 어떤 말을 전하는 사람이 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오라는 거예요. 이러한 초청을 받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십 절에서 십이 절 읽겠습니다. 삼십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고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이 십 절을 보니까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그들을 조롱하고 비웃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이 무너졌던 모든 것들, 하나님과의 무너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초청에 이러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자기들이 뭐 때문에 이렇게 나라도 멸망하고 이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데 여전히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찾지 않고 다른 것으로 찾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기쁜 소식, 어떻게 보면 복된 소식이 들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들은 게으르고 여전히 나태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이러한 보내는 이러한 사자들을 비웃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심스럽게 고민을 해봅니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전 세계가 아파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지금 많이 나아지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 조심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예배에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하나님과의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고 자성의 기회로 삼고자, 회개의 기회로 삼고자 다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 나오기 귀찮아하고 게을리하면서 자기의 가족들을 위하여 막 봄나들이 가고, 보니까 어때요? 막 사회적 거리 이 미터라고 할 때에도 벚꽃이 막 피니까 막 엄청나게 붐볐다라고 하잖아요. 어떤 대공원, 무슨 공원, 거기에는 엄청나게 몰려다니는데, 근데 교회 예배 드리러 이 자리에 이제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니까 에이, 아직은 위험해요 이러면서, 물론 물론 정말 하나님의 전을 나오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나오지 못하는 분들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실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정직하게 하나님 우리 돌아보고, 내가 정말 이 예배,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 초청할 때 정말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 다시 한번 회개하고 다시 한번 내가 기도하기를 힘쓰고 하나님께 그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간구하기를 원하는지 정말 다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나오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유월절 예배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습니까? 역대하 삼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칠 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히스기야가, 히스기야와 신하들이 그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유월절 예배를 다시 시작하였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셨느냐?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고치셨다는 거예요.
지금 이 히스기야의 이 유월절이 얼마나 성대했겠습니까? 다윗과 솔로몬 왕의 그 어마어마한 영광의 시대에 드려졌던 그 영광보다도 더했겠습니까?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멸망했고 남유다도 전쟁을 막 앞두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준비하며 얼마나 준비했겠습니까? 사실 이 유월절 예배도 본 날짜에 드려진 것이 아니라 속 유월절이라고 하여서 한 달 늦게 드려지는 그런 유월절이에요. 깨끗하게 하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서 한 달 후에 드려지는 그 속유월절에 이 유월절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제대로 어떻게 보면 준비도 되어 있지 않고 상황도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누구보다도 이 예배를 기다리시고 기뻐하셨던 것은 누구셨냐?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이 예배를 기뻐하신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장면입니까? 이 솔로몬 왕 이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졌지 않습니까? 그 갈라진 이후로 약 한 이백십오 년 동안 함께 모이지를 못했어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오고 싶어도 오지를 못했어요. 막 여로보암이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섬기게 하고. 그런데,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니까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한 자리에 모여서 예루살렘에서 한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게 지금 이 역사적인 순간이 이 말씀을, 이, 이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참 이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장면이지. 자기들의 나라는 멸망하고 또 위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며 소망하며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배가 얼마나 기뻤고 즐거웠으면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온 회중이 다시 칠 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칠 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아멘. 여기에 억지스러운 마음이 있습니까? 여기에 뭐 율법에 뭐 억눌려가지고 마치 마지못해 예배함이 있습니까? 결코 그렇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마치 주일 저녁 예배를 다 드리고 났는데 너무 아쉬워서 한 시간 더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막 예배당을 떠나지 않고 그런 것 같습니다. 꼭 그렇게 하자는 것은 아니지만 그 이런 마음인 거예요. 일주일의 시간, 원래 이 유월절, 무교절 명절을 일주일간 지키는데 근데 그것을, 그것이 너무나 부족하다라고 여겨가지고 한 주일 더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 결혼식 같은 연회장을 가면은 요즘에는 뭐 주례 없는 그 결혼식도 많이 하곤 하지만 어쨌든 이 결혼식, 일반적인 결혼식을 가면 사람들이 엄숙하게 앉아 있습니다. 근데 엄숙하게 앉아 있고 되게 경건해 보이는 그 모습, 그 마음 속에는 어떠한 생각들을 하고 있을까? 결혼식에서 한번 그런 걸 생각해 봤습니다. 근데 속으로는 이러한 생각들을 하고 있지 않을까? 아, 왜 이렇게 주례가 길어? 여기 뷔페 맛은 어떨까? 뭐 이런 생각들 아니십니까? 물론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하는 마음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배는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예배를 혹여나 몸은 여기에 와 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다른 데가 있고, 예배가 마치고 집에서 보게 될 어떤 드라마 뭐, 뭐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뭐 그것에 대한 줄거리, 그걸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그렇게 있지는 않는지, 그렇게 됐을 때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마음이 아파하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 깊숙한 곳까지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예배자일 줄 믿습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경배하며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게 예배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그 예수님의 대속의 그 사건을 붙들고 굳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에 들어가는 것이 예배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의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이 예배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축제요, 예배는 기쁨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 김구 선생님이 이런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다 아실 겁니다. 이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하나님께서 물으신다면 나는 서슴지 않고 내 소원은 오직 대한 독립이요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 다음 소원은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면 나는 또 우리나라의 독립이요 할 것이요. 또 그 다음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세 번째 물으셔도 나는 더욱 소리를 높여 내 소원은 우리나라 대한의 완전한 자주 독립이요 하고 대답할 것이다. 이 광복절도 아닌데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저는 이 고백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똑같이 물으신다면, 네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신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솔직하게 로또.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사실 이게 제 늘 기도 제목이긴 한데, 첫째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매일같이 누리는 것이요, 둘째는 하나님과 더불어 날마다 즐거워하는 것이요, 셋째는 예배의 감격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괜히 제가 멋있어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사모하지만 그만큼 되어지지가 않고 너무나도 이것이 힘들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과 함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교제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도 모르게 시계를 보고 내 사랑하는 주님과의 시간이 어떤 취미생활이나 영화를 볼 때보다 못하다고 여길 때 오는 괴로움은 너무나 괴롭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사모하고 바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많은 기도와 더 많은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매 순간마다 성령의 충만함과 기름 부으심을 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날마다 갈망하고 도전해야 될 것이 바로 이러한 예배에 대한 회복이고 감격의 회복임을 믿습니다. 이렇게 예배가 회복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우리는 진정한 인생의 즐거움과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 오늘의 본문인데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얼마나 기뻤으면 솔로몬 때부터 이때까지 이런 기쁨이 없었다고 합니까? 솔로몬 시대가 어떤 시대였습니까? 모든 모든 왕, 왕과 더불어서 모든 백성이 부귀영화를 누렸던 때입니다. 은이 금이 돌같이 흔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만큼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던 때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부요함이 결국 하나님을 등 돌리게 한 거예요. 하나님의 등을 돌리게 한 거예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생각하건대 코로나가 회복되어지고 우리 조국의 경제가 발전하는 것은 좋고 분명히 되어야 되지만 이것이 다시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소원해지게 되지는 않을까라는 걱정도 좀 근심이 있습니다. 어, 그런 일이 생기지 않기를 우리는 간절히 소망하고 더 마음 붙잡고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이겨내지 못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예배는 결국 뭐냐면 즐거움인 것입니다. 어떤 종교적인 의식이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함께 즐거워하고 행복을 누리고 그, 그 아버지와 아들과의 아름다운 관계, 남편과 아내의 그 아름다움을 날마다 마음껏 누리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좋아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생각하고 최고로 모시고 최고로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하세요, 이런 행동을 하세요 말할 것 없이 하나님을 내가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진다면 나의 이런 말들과 행동이 흘러져 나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예배, 이 끝나지 않는 예배, 그렇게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 나라와 민족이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히스기야의 유월절을 통하여서 진정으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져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물론 이 나라가 지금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많이 아파하고 힘듭니다. 많은 분들이 괴로워하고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회복해 주시되 무엇보다도 먼저 회복해 주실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떠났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다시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우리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여겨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제일로 즐겁고 행복하고 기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